안녕하세요. 오늘 해볼 게임은 저 잘 모르는데요. RP7? 뭐 약간 운빨 게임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피지컬 게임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저도 잘 모르겠는데 일단 해볼게요. 숫자 키 혹은 A 버튼 누르세요. 메인 메뉴 옵션에서 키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. Z, X, C, V, B 여기 다 쓰네? A, S, D, F, J 뭐야 이거 다 쓰네? S, D, F, 10 뭐야 이거는. 아, 이렇게 있구나. 1, 2, 3 중에 고르라고? 뭐가 좋을까요? S, D, F, J, K, L 이게 나을 것 같은데 3번. <laughs> 나 개구리 일로와. 어디가? 뚱뚱뚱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. 각 위치의 버튼을 S, E, F, 스페이스, J, K, L. 모든 슬롯을 7로 맞춰주세요. 7, 7, 7.
<laughs> 음? 여기선 다른 인간을 만나는 건 오랜만이군. 여긴 처음인가?
아, 머리야. 여긴 어디지? 혹시 개구리 한 마리 못 봤어?
어, 혹시 보리빨간 개구리를 찾는 거라면 저 앞에 있는 우물로 들어갔어. 따라와, 안내해줄게. 많이 다친 것 같은데 오면서 회복 좀 해.
뭐야, 자동으로 움직인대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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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J 바꿔야 돼.
이제 좀 건강해진 것 같군. 계속 따라와.
저기 사는 쥐들이 있는데 울면서 좀 잡아주라. 때리면 골드 나오는 거 너 갖고. 아, 피지컬 게임이네 진짜.
좀 더 가야 해. 계속 따라와.
아이고, 잠깐만요.
어? 아이템 상자가 나왔어. 가서 한번 열어볼래? 저거 열려면 골드가 필요할 거야. 상자에 좋은 것들 있어. 일단 열어봐.
여는데 70골드가 필요합니다. 열겠습니까? S.
한 번 더 누르면 상자가 열려.
먼저 아이템 각 위치에 해당하는 버튼을 눌러 아이템 설명을 볼 수 있어. S는 아이템을 착용하다 최대 방어력이 1 증가합니다. F는 방어력이 하나도 없을 때 크리티컬 확률이 5% 상승합니다. 이거 가자.
이제 이곳에 대해서 완면한 건 다 이해했지? 네가 찾는 개구리는 아마 더 가다 보면 나올 거야. 내가 분명히 봤거든. 그럼 안녕.
Yes. 7번 싸울 때마다 HP 1 회복. 7번 싸울 때마다 방어력 1 회복. 체력이 낫겠다. 그래도 방어력이 있어도 체력이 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. 아, 잠깐만. 아, 뭘 바꿔야 돼? 90원 벌어야 된다. 벌었다. 뭐야, 저건 넘어가는 거야? 당연히 열어야죠. 7번 싸울 때마다 6번으로 바꾸고, 7번 싸울 때마다 7번 싸울 때 2회복, 6번으로. 아이고. 잠깐만. 잠깐만요.
여관에 어서 오세요. 평안한 휴식을 제공해드립니다.
잠깐 잡니다. 0에서 3개만큼 회복. 모두 회복. 모두 회복하죠.
다 싸워, 다 싸워, 다 싸워도 돼. 나 완전 강해. 당연히 열어. 눈이 커집니다. 이제 mimic과 상자를 구분할 수 있습니다. 아, mimic과 상자. Mimic도 있어? 이거 가자. 싸워도 괜찮지 않나? 뭐야? 사냥꾼. 오. 개 피지컬 게임이네. 연속 전투가 끊기면?
어이, 또 만났네. 여기 오는 걸 보니 던전타운이 쉽지 않았나 보군.
안녕? 여긴 어디야?
보다시 여긴 마을이야. 이런 지하 깊숙한 곳에도 나 같은 사람이 산다면 당연히 마을이 있어야겠지?
여기서 뭐 할 수 있는데?
여기서 네가 가지고 있는 골드를 사용해서 다음 모험을 위한 준비를 할 수 있지. 여긴 내가 운영하는 아이템 상점이야. 나한테 골드를 주고 마음에 드는 걸 사면 돼. 간단하지? 마을에서 특별히 할인된 가격을 팔고 있으니까 많이 사줘. 여긴 대장간이거든. 나한테서 산 아이템을 강화시킬 수 있어. 여긴 술집이야. 술을 먹고 던전에 들어가는 걸 추천하지 않지만 때로는 도움이 될 때도 있잖아. 바텐더가 만드는 음료마다 특별한 효과를 가지고 있으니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한번 마셔봐. 준비됐으면 다시 떠나면 돼. 근데 우물에 들어가려면 네가 가진 골드를 모두 사라지거든. 그러니까 웬만하면 가진 돈 다 써. 나도 저 우물이 왜 돈을 가졌는지 잘 모르겠는데 뭐 일종의 통행료라고 생각하라고. 난 이제 내 가게로 있을게. 그럼 또 보자고.
아이템은 최대 HP, 방어력, S 위치에 도착했을 때 10% 확률로 mimic 구분, 앞뒤로 함께 공격. 아, 이거 그거네.
오, 아무것도 못 사는데?
아, 이게 도서관. 음료수. 효과에 대해서 물어보세요. 술은 자고로 머리가 아니라 마음을 마시는 겁니다. 칵테일, 사과주스, 탄산수, 소주, 맥주, 위스키. 위스키 하나 마셔볼까? 오! 좋은데? 37원? 그러면은 맥주 아니면 칵테일인데 칵테일이 맛있을 것 같으니까 칵테일. 오케이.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우히! 체력이 좀 많다. 아니! <laughs> 왜 방어막 안 쓰냐고. 왜 체력만 쓰냐고. 오! 에헤. 에헤. 방패 2개 연속으로 획득한다. 보너스 방패. 방패가 없대. 크리티컬. 병이나 방패 돈이 깨지지 않습니다. 뭔 소리지? 이제 60원밖에 없어서 못 사는구나. 소주 한번 먹어볼까? 비싼 거. 크리티컬 공격 확률. 사과 주스 하나 먹고 바로 출발! 이거 S는 앞으로 가기 나오니까 여기는 미리 잡아놓자. 체력이 6개, 1, 2, 3, 4, 5, 6이니까 운빨이랑 피지컬이랑 둘 다 섞였네. 아, 체력이 안 나와. 체력, 체력. 제발 체력. 제발 체력. 됐다. 여기도 공격해도 되겠다. 와. 와. 뭐야. 200원 벌었다. HP가 1일 때 크리티컬 확률. 아, 이거 너무 힘들어. 이걸로 가자. 아, 내 체력. 아, mimic인 줄 알았네. 깜짝아. 아, 아하! 아하! 진짜 피지컬 게임이네. 랜덤성도 있고. 77원? 77원으로 뭐 사라고. 살 수 있는 게 없잖아. 휴. 최대 HP 2 증가. 크리티컬 확률. 나는 오래 걷겠어.
잠깐만, 잠깐만. 어? 왜 D는 안 돼? 기본 아이템 착용하는 동안 최대 HP가 2 상승하는 거고, 근데 이거는 기본 최대를 2를 올리고 아이템 파괴하는 거구나. 그래서 <gasps> mimic이네? 너 어떻게 피했네? 크리티컬 확률 7번 싸울 때마다 체력 크리티컬 확률로 가보자. 아, 이제 쎄.
편안한 휴식을 제공해드립니다. 어떤 방에서 쉬시겠습니까?
안 쉬어도 될 것 같은데?
다음에 또 꼴로 들려주세요.
쉴드 좀 채우고, 체력도 2칸 채울 수 있으니까 채우고, 크리티컬 확률 10% 증가, 싸울 때마다 HP 1 회복. 크리티컬. 다음 다 싸워. 돈 벌어. 그래서 이제 멈춰. 다시 싸워. 멈춰. J 하면 크리티컬 9. 네, 크리티컬. <laughs> 빨리 감기 하면 소리 이상해지는 거 개웃기네.
크리티컬 증가. 크리티컬. 저거 뭐야? 달려 달려. 돈 벌어 돈. 안녕하세요. 한잔하고 가시죠. 떠날 알코올 음료도 있습니다. 위스키. 보호막 증가. 안녕히 가십시오. 잠깐만, 잠깐만, 너무 빨라요. 잠깐만요. 타임이요. 어? What? Triple! 뭐야? 뭔데? 다행이다. 아, 잠겼다. 잠겨버렸다. 잠겼다. 살았다. 아, 저 어디가? 아, 잠겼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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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어. 어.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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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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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겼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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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어, 잡았다. 스페이스 위치에서 물리 데미지를 1 덜 받습니다. 굳이 더 내려가고 싶으면 재물을 바쳐라. 에? 여기까지입니다. 데모 버전이라. 오늘 한번 RP7 게임 해봤는데요. 재밌는데 꽤? 꽤 재밌고 할만할 것 같아요. 근데 조금 피지컬이 후반으로 갈수록 좀 많이 세질 거라고 생각합니다. 다들 안녕.